네, 하나, 천천히 올려봐. 둘, 오케이. 그 다리 모을 때 배에 힘 주면서 모아주셔야지 엉덩이가. 넷.
어, 왔어요?
모으는 동시에만 딱 배에 힘 주시면 돼요.
아, 저 뭐 하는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일곱,
체지중. 공짜 써마지 받고 있어요.
여덟, 그렇지.
네, 같이 받을래요?
아홉, 마지막, 마지막 갈게요.
앉아봐요. 알려줄게요.
열.
싫어요?
오케이.
요즘에 그런 논문이 나왔어요. 무산소 운동을 하면 써마지 안 받아도 된다.
최근에 뭐 그런 논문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것 자체가 진피 내 콜라겐을 증가시키고 상부 진피의 구조를 개선시키고 진피의 두께를 좋아지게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 저는 동안 소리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동안, 동안.
동안.
동안 소리 진짜 많이 듣는데,
네.
동안 아닌가? 항상 친구들한테 진짜 동안이다. 어, 나이로 안 보인다. 그리고 막 그러는데 이게 왜 그럴까 도대체. 항상 그래서 내가 열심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거의 십몇 년째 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막연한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이 논문을 딱 접하는 순간 아, 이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제 그거잖아요. 사실 운동하면은 피부 뭐 콜라겐이 재생이 되고 상부 진피의 구조가 개선이 되고 이러면서 젊어진다라는 내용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하잖아. 그럼 운동 어떻게 해야 되는데, 무슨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유산소 운동, 그다음에 우리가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 무산소 운동, 저항성 운동, 이런 것들은 둘 다 모두 진피의 콜라겐을 증가시키고 상부 진피를 개선시킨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운동은 다 좋다 이거예요. 뭐 조깅을 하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든 이제 피부를 젊게 만든다.
음,
근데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 하나가 무산소 운동이 더 좋다. 저 웨이트 트레이닝이 더 좋다.
음.
걔네가 진피의 두께까지도 증가를 시킨다. 콜라겐이 재생이 되고 콜라겐이 증가되고 이럴 뿐만 아니라 진피의 두께도 두꺼워진다. 아... 최소 사, 오 개월 이상, 그리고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뭐 그리고 한 번 할 때 한 시간 정도.
써마지 받아봤어요?
아니요.
진짜 아프거든요.
음,
내가 몇백만 원 내고 이렇게 아픈 걸 견뎌야 되나 싶을 정도로 우리가 시술을 받으면서 통증을 충분히 느끼고 거의 못 견디기 직전까지 시술을 해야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안 아프게 시술한다?
음,
그건 효과 없어요.
그거 구십 분이요.
너무 약하게 한 거죠. 어, 콜라겐이 재생이 되려면 써마지를 이용해서 열 에너지를 가해서 거기가 완전히 응축이 되고 얘네가 망가져서 그런 거 자체가 결국에는 주변에 신호를 전달하는 거죠.
아,
나 망가졌으니 새로 만들어라. 네, 그 정도 데미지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써마지 통증을 얘기한 이유가 돈을 몇백만 원 내고 통증을 느껴면서 받는데 굳이 운동은 스트레스도 풀리잖아요. 스트레스도 풀리고 돈도 안 내고 내 몸도 보기 좋아지고 쉐입도 그 다음에 피부도 건강해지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문 닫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헬스장 잘 되고 피부과 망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제 운동을 하면은 뭐 써마지나 뭐 쥬베룩 안 맞아도 되냐? 사실 운동이나 써마지나 쥬베룩 같은 것들도 결국에는 결과만 놓고 보자면 똑같죠. 콜라겐이 뭐 재생이 많, 생성이 많이 되고 리모델링이 되고 이래서 결국에는 젊어 보이는 거. 근데 그 과정이, 메커니즘이 다르죠. 아예.
음,
운동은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근육세포 내에 있는 신호 전달 물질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인터루킨 십오나 이런 것들이 피를 타고 가서 피부에 있는 섬유화 세포를 자극을 해서 이제 콜라겐을 만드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써마지는 아까 말했듯이 열을 가해서 진피, 깊은 진피에 열을 가해서 콜라겐을 응축시키고 변성을 시키면 그거 자체가 신호가 돼서 다시 그거를 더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고, 쥬베룩은 성분이 뭐예요?
음,
쥬베룩은 피디엘엘에이라고 하는 성분인데, 걔네도 결국엔 피부에 주입이 되면 걔네 자체가 복잡하긴 한데 macrophage라고 하는 우리 몸의 대식세포예요. 한국말로는 걔네 이제 면역세포가 있는데 걔네들이 어떤 이제 어떤 성질을 갖고 있어요.
음.
뭐 엠투 polarization이라고 해서 그쪽으로 이제 걔네를 이제 바꿔주면 걔네들이 결국에는 지방유래 줄기세포와 그 다음에 섬유아세포를 자극을 해서 걔네들이 콜라겐을 많이 만들게끔 리모델링 해주는 거예요.
자, 이 지금까지 한 말을 한 줄로 요약해 주세요.
한 줄로 가면 결국에는 쥬베룩은 이제 피부에 주입을 하면 그거 자체가 이제 섬유아세포를 그냥 자극한다고 보면 돼요. 간단하게.
이 세 개가 다 진짜 과정이 다르다?
그러니까 과정이 너무 다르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 같이 하면 시너지가 있다.
뭐 여러 얘기를 해봤는데 사실 도움이 좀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